신명기 이십일 장에서는 사회와 가정에서 발생하는 각종 문제에 대한 규례가 기록됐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죽인 자를 알 수 없는 살인사건에 대해서 기록했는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얻게 하시는 땅에서 혹시 피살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그것을 자세히 조사할 것이고, 그리고 암송아지를, 암송아지는 속죄물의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 암송아지를 취해서 골짜기로 끌고 가서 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그렇게 해서 속죄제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렇게 함으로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 나이다. 그렇게 하면서 속죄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 악에 대처하는 방법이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연대적인 죄책감을 가지고 대처했다는 것입니다. 가정과 국가와 교회가 이 공동적인 대처를 해서 하나님의 자비로 생명을 보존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회 악에 대해서 공동적으로 대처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암송아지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 모든 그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 속죄의식을 할 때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되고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십 절 이하 십사 절까지는 포로된 여자와의 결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 포로 중에 여자를 아내로 삼으려고 할 때는 집으로 데려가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포로의 의복을 벗-, 벗기고 부모를 위하여 일 개월 동안 애곡한 후에 그 가정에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그, 그 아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 마음대로 가게 하라. 돈을 받고 팔지 말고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라. 아, 이렇게 모든 이교도의 우상 숭배적인 사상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의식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 여성의 지위를 존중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혼한 것은 욕보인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포로에 대한 취급을 해서는 안 된다. 자유하게 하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 이하에서 십칠 절까지는 맏아들에 대한 장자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두 아내가 있어 사랑받는 아내가 있고 미움받는 아내가 있는데 둘 다 다 아들을 낳았을 때 미움받는 아들이, 아내의 아들이 장자라면 그 차별을 하지 말라는 거죠. 미움받는 아내라도 장자는 장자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야곱의 아내 레아와 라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자매지만 두 아내가 됐는데 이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했죠. 처음부터 그랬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공평하셔서 레아에게 아들을 두, 넷이나 낳게 하고 라헬은 둘을 낳게 됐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원칙은 일부 다처제는 아니고 일부 일처제인데, 결국 그와 같은 사회적인 제도 속에서, 어, 속에서도 권위와 질서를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십팔 절 이하 마지막 절까지는 불효자에 대한 그 처벌이 기록됐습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서 부모의 말을 듣-, 순종하지 아니하고 징책하여도 듣지 아니하던 부모가 그를 잡아가지고 성문에 이르러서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자라고 하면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악을 제거, 제하게 되는데, 그리고 그 사람이 죽일 죄를 범함으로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밤새도록 두지 말고 당일에 장사하여 그 땅을 더럽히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패역한 아들에 대한 그런 엄한 그런 처벌이 있습니다. 제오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고, 그리고 어릴 때부터 이와 같은 권위 속에서 가정의 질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악에 대처하는 방법, 사회와 가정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하고 가정의 순결과 사회의 그런 모든 질서를 지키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서 죽인 자를 알 수 없는 살인사건과 포로된 자와의 결혼, 결혼과 또 두 아내가 있는 아들들에 대한 장자권과 불효자식에 대한 그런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가정과 그 사회, 국가의 권위와 질서를 지키며 깨끗하기를 원하는 그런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보면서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가정과 사회와 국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